자, 이번 판 미션은 권총 한 자루랑 SR 한 자루 들고 치킨 시 3만원 미션 있습니다. 그리고 투척은 무조건 섬광탄만 사용 가능하다고 얘기하셨거든요. 자, 그러면은 에란겔에서 미션, 도전!
권총 치킨시 5만추.
아, 권총 치킨 시 5만 추요. 알겠습니다.
마키를 권총으로 하라는 거죠?
아, 그런 거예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마지막 1대1 상황에서 권총으로 잡으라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30분 동안 권총을 달라는 얘기인 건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아, 막판 킬이에요? 아, 막판 킬. 오케이, 확인. 마지막 1대1 상황에서 저기 무조건 권총으로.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나도 총 못 쏴. 나도 총 못 쏴. 사실 못 쏴, 이 새끼야. <laughs> 나도 못 쏴, 이거. <laughs> 야, 이거 한 대 일단 때리고 시작했다. 개이득이야. 바꿔, 바꿔. <laughs> 나이스. 개이득이죠? 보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일단 권총이랑 SR인데 아직까지는 안 보이지요? 아, 권총을 P1911 갈까? P18C 갈까? P18C 가자. 이거 탄수급이 오히려 좀 구탄이 쉬워. 요즘 MP5 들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카고 팔랐다. 자, 갈까요? 열쇠 따러 가자, 열쇠. 예, 비밀의 방 가야지. 타입 오토바이 바꿔 가자. 자, 일단 도착. 제발 삼독 나라, 제발 삼독. 아우, 삼독은 나오질 않네 맨날. 자, 가죠 이제. 멋있게 날아가겠습니다, 하늘로. 두 바퀴 싹 가능. 야, 저 오토바이 뭐야? 야, 저거 권총 있나? 쟤 권총 없을 것 같은데. 오토바이 그거 왜 이렇게 빠르냐? <laughs> 이거거든. 컷. 이래서 권총을 챙기라고, 권총을. 아, 근데 나도 이제 곧 있으면 적골 날 거라서 차가 있어야 되는데. 차 있다. 나이스. 아, 나이스다, 그죠? 차 소리가 들렸는데? 와, 저기 바이크 또 있네. 얘를 잡는다면?
뭐하세요? <laughs> 야, 심지어 이 오토바이 내 거 아니야 이거? 예? 저거 내 거 훔친 거 아니야? 아닌가? 어디서 많이 낯이 익은 오토바이가 있는데? 이거 사람 발견. 와, 얘 잘 쏜다. 야, 얘 장난 아닌데? 개고수네? 어허. 오, 쟤는 좀 잘 쏴. 큰일 날 뻔했어요, 그죠? 이거 어째 SR을 한 번도 안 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예. SR 쓸 일이 거의 없네, 이거. 우선 조금 위험하니까, 예, 보급을 좀 먹겠습니다. 삼독 챙겨야겠죠, 삼독? 야, 죄다 SR이야. 지금 보급이 문제가 아니라 이 녀석을 조져야 되겠는데. 카! 나이스고요. 이거 약간 먹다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저기 집에 사람 있어요. 야, 타타타 화타 시동 난리 났다. 타타타타 화타타타타타타. 야, 졸라 아프다. 와, 이 사고 날 뻔했네 이거. 고라니, 아유 까비, 아유 졸라 깝네. 야, 이 안 죽어? 야, 다들 근데 MP5로 왜 이렇게 총을 잘 쏘냐? 아, MP5 겁나 아프네. 와, 샷건. 와, 샷건 미쳤네. 아, 서클 실화냐? <laughs> 개조졌는데? 아니, 이걸 들어온다고?
어디를 들어오려고? 일단 5명? 아, 쟤 잘하는 것 같은데, 저 60번이. 저 60번 조심해야 돼. 3명이나 있는데 왜 안 보일까? 아니, 오른쪽에 일단 한 명 있다 치고. 뭐지? 나머지 애들은 어디 있는 거지? 희한하네. 가야 되거든요, 슬슬. 아, 일단 산쪽에 하나 확인. 아, 나 연막 못 쓰지. 아, 맞다, 씨. 맞다, 연막을 못 쓰지. 컷! 자, 마지막 1대1 권총으로 잡아야 되는데, 권총으로. 얘 근데 잘하는 사람이야. 60번이에요. 큰일입니다. 야야야! 타타타타타타타! 아! 그럴 뻔했다. 제게 개꼴. <laughs> 와, 와, 그럴 뻔했다. 와.
이걸?
치킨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예. 자, 오토바이 추격전 있었죠? 이렇게 따라오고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가다가 운전 실수를 한 번 했음. 여기서 이제 쭉 달리다가 여기서를 딱 밟고서 퐁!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굉장히 궁금했던 거 있었죠. 제가 자동차를 바꿨었는데, 예, 제가 여기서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다가 이 자동차를 이제 바꿨죠, 그죠? 이 오토바이를 과연 누가 가져갔는지. 얘가 가져갔네. <laughs> 얘가 가져갔어. 얘가 나한테 죽었나? 이렇게 쭉 가고 있다가 얘 건물에 내렸었죠? 얘 건물에 딱 내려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아, 저한테 죽었네 결국에. 오토바이 주인을 만나서. 마지막 1대1 상황 보면 되겠다. 마지막 1대1 상황. 야, 여러분들, 그 마지막 사람이 내가 잘하는 사람 같다고 했잖아. 이거 봐, 킬을 개 많이 했네. 이 사람이 1kill, 2kill, 3, 4, 5, 6kill을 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또 자리를 잘 잡았어요, 바위로.
야, 서로 개피, 서로 개피. 제가 불리했죠, 근데? 서클이? 제가 들어야 되고요. 예, 성광대 맞추고 성광 2번, 3번. 야, 이거 진짜 성광 진짜 없었으면 사고 날 뻔했네. 성광이 있어서 이겼다, 그죠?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치킨을 먹었습니다. 개꿀잼.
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 하지만 괜찮아, 모두 극복해. 결국엔 1등 치킨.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 하루하루.